7월 1일 월요일 가장 빠른 마감 방송의 오프로입니다. 자, 하반기가 시작됐습니다. 7월과 3분기도 같이 가고요. 자, 금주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하반기 때 전략을 전일 주말 방송 올려드렸으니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하반기 때는 분명히 슈팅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거라 봅니다. 앞에 방송도 올려드렸는데 오늘부터 쩨리 채널 멤버십이 적용됩니다. 1 마감 방송에 지금 시황은 괜찮지만 종목을 하는 파트 2, 그 다음에 기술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커뮤니티 아니에요. 재생 목록 속에 들어가시면 제가 제 노하우인 기술적 분석 시리즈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만 오픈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소수정예 실전투자 쩨리 채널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볼게요. 미국의 바이든 건강 이슈가 자꾸 부각이 되고 얘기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프랑스 투표를 했는데, 자, 마크롱도 정치적으로 지금 공궁에 치였습니다. 정치 이슈 살짝 살펴볼 거고요. 자, 바이든과 트럼프 정책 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 국장은 오늘 사실 조금 관망세였습니다. 크게 수급 자체가 변동 없었는데 의미 있게 볼 수 있는 거는 계속 안 좋았던 바이오 섹터, 그 다음에 2차전지에서 반등을 조금 놔주고 있는 모습이 있고요. 이번 주에 삼성전자 어닝 있죠. 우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섹터와 종목, 그 다음에 테마별로 전반적으로 다 봐드릴게요. 그 바이든 관련해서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서 뭐 제가 따로 말씀 안 드리겠지만 조금 불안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옛날에 부통령 시절에 저는 기억이 나는데 그 용산 오셨을 때 뵀던 적이 있거든, 멀리서. <laughs> 그리고 뭐 2016년, 2020년 대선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좀 많이 노쇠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본인은 계속 대권 의지를 연장하겠다는 걸 확고한 것 같고, 혹시나 민주당이나 다른 데서 얘기하는 것처럼 후보 교체가 된다. 자, 그러면 이 정치가, 정치도 살짝 심리적으로 또 정치가 영향을 많이 주는 부분이잖아요. 한번 변수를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치는 지나고 나면 물론 정책을 봐야 되겠지만 단기적으로 정치에 어떤 변수를 줄 수 있지만 기준은 크게 안 변해요. 어쨌든 우리가 봤을 때 미국이 제일 강한 거는 바뀐 게 없고, 제가 이제 금리나 달러를 계속 기준 잡겠지만 AI 반도체 탑승기에서는 변화가 이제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올해 남은 하반기 3대 미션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트럼프를 또 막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성향이 되게 화끈하지 않습니까? 상당히 강건 보수고, 근데 이게 트럼프는 저희는 겪어봤잖아요. 예, 저 주식 했던 분들 계시겠지만 2017년, 16년 11월 달에 당선된 이후에 이 4년간의 정치 리마인드 한 게 저는 다 기억나거든요. <laughs> 제가 투자했는 거라 하면 정말 다 기억나는데 쉽지 않습니다. 예, 쉽지 않고 <laughs> 아직 결정된 건 아니고 미리 걱정하지 않겠지만 그 나이가 이제 78세고 바이든이 82세세요. 뭐 4살 차이밖에 안 나지만 기력은 차이 좀 많이 나시는 것 같고, 어쨌든 트럼프가 이렇게 power mouth 상당히 강하게 말씀하시다 보니까 저는 여전히 그린 산업을 경계한다 말씀드렸어요. 안 합니다. 하지만 AI 반도체, 기술 패권 반도체는 트럼프도 계속 가야 되기 때문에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저는 바이오 수혜 살짝 보고 있다 그랬죠. 미국에는 3대 패권이 있습니다. 미국에 도저히 대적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가 이 3대 패권 때문인데요. 수십 년간의 달러 seignioriage입니다. 이 달러는 미국이 강하든 약하든 전 세계가 좋든 나쁘든 달러 수요가 항상 있어요. 그렇게 뿌리고 찍어내도 달러 수요는 항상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트럼프가 이 미국의 고립주의거든요. 이 동맹을 약간 과소평가를 하고 내 혼자만 살겠다, 달러든 뭐든 다 안으로 들어와, 이런 달러 seignioriage라는 게 원래 달러 적자를 보면서도 글로벌을 금융 시스템을 몰고 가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거기에 있어서는 사실 좀 걱정되는 게 맞아요. 큰 금융 시스템 문제거든요. 지금 보면 16인의 노벨 수상자들이 트럼프 관세 때문에 막 딴지를 걸고, 특히나 금융을 가장 좌지우지하는 게 유대인입니다. 아시죠? 이런 분들이 걱정을 좀 많이 해요. 방금 말했던 달러 seignioriage를 기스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겪어봤거든요. 사실 그게 가장 큰 금융적인 리스크라 저는 보는데, 물론 미리 걱정은 안 합니다. <laughs> 이런 것들을 한번 보면서 하반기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는 어쨌든 변수가 정치적으로 등락이 있다 하지만 금리와 달러 정책 기준으로 계속 얘기를 드리면서 봐드릴 거예요. 이번 주에는 그 미국이 목요일 휴장입니다. 약간 좀 띄엄띄엄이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수급이 오늘처럼 그렇게 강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오늘 아침에 한국의 수출입 나왔어요. 예, 뒤에 반도체 때 말씀드리겠지만 여전히 좋습니다. 세부적으로 좋고 반도체가 가장 1등이고요. 화요일 날은 이제 제가 미국에서 본다 했던 경기 가장 중요한 고용지표들이 나와요. 예, 졸트 보고서 나오고, 그 다음에 ASD 맞냐? <laughs> 민간 고용지표가 나오고 또 하나 더 나오는데, 그 물가지표나 여러 가지 큰 거 보는 것 중에 고용은 사실 실업률이 가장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나머지는 제가 울퉁불퉁하게 보면서 추이를 좀 지켜보겠습니다. 연준이나 이제 파월 의장도 여기 나오는 거니까 보고, 유럽의 ECB 일가래도 한번 봐줘야 되죠. 요새 유럽도 봐야 되니까요. 자, 수요일에는 FOMC 의사록, ISM 서비스 지수, 그 영국도 총선 있어요. 예, 영국도 총선이 있는데 <laughs> 그래도 말이 좀 많은 것 같고, 하면서 이번 주는 미국 쉬고 중간에 왔다 갔다 하지만 지표든 정치적인 면을 살짝 볼 수 있는, 또 프랑스 2차 총선이 이번 주 일요일에 있습니다. 한번 봐드릴게요.
자, 큰 흐름상 미국의 바이든, 트럼프 정치 이슈에도 큰 흐름상 정치 추세는 저는 불변이라 보고요. 분명히 약간의 변동성 생길 수 있습니다. 거기 대비해서 주도주 내에서 머무시는 게 제일 좋고, 혹시나 진짜 변수가 생기거나 하면 현금 비중을 좀 늘리시면 됩니다. 그거 받을 테니까 중심을 잘 잡고 여전히 강한 게 좋다. 롱숏 전략. 자, 마지막에 미국 은행들 있죠. 금융 스트레스 테스트를 항상 하고 있습니다. 2008년에 한번 크게 호되게 당했기 때문에 아주 극한의 환경에서 테스트를 주기적으로 하거든요. 통과 잘했어요. 그리고 나서 막 확충되는 걸 줄이고 오히려 걔들이 배당을 늘리겠다면서 유의를 좀 보이고 있죠. 이런 것들 보면 미국의 금융 시스템 여전히 안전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양님으로 보는 비미국 조금 봐줘야 되죠, 이번 주는. 어쨌든 지금 프랑스 마크롱은 조금 공궁에 치였어요. 극우 르펜이란 분이 국민연합이 다수당이 돼버렸습니다. 일단 1차긴 한데 2차에 갑자기 바뀔까요? 이번 주 일요일 날 하는데 뭐 그렇더라도 뭐 마크롱 축출하진 않고 재정을 거들내진 않겠다는 얘기하고 있지만, 어쨌든 프랑스 정치 변수가 생겼기 때문에 뭐 유로화가 많이 빠지지도 않았어요. 뭐 브렉시트 한번 겪어봤지 않습니까? 독일이나 다른 거 보면서 아직은 괜찮게 보면서 살짝의 변동성을 저는 보겠습니다. 일본 엔저는 계속 될 것 같다 했죠. 120, 161엔에서 크게 변화 없는데 <laughs> 정시는 상방이 오늘 살짝 보합 정도고요. 여전히 가장 기본에 있는 AI 반도체 메인 TSMC 목에 살리는 대만 가권지수는 추세 괜찮습니다. 자, 중국 홍콩이 좀 약세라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오늘 PMI도 나왔거든요. 그림을 살짝 보여드릴 수 있나? 경제 회복이 좀 약해요. 부동산이든 가계 소비가 좀 약하다 보니까 뭐 7월 달에 중순부터입니다. 3중 전에 기대하고 있는데 뭐 기대는 좀 낮춘 상태에서 저는 볼게요. 이런 종목들이 좀 안 좋더라고요. 여전히 전체 비미국 볼 때는 저는 달러 인덱스 좀 빠졌습니다. 오히려 빠졌고 우리나라 환율도 1380 밑으로 떨어졌어요. 오늘 괜찮은 거죠. 자, 오늘 7월 첫째 주고 첫날인데, 자, 코스피는 상대적으로 좋기 때문에 양봉입니다. 자, 그리고 과매도권에 있었던 약하긴 하지만 코스닥도 자, 840 밑에서 양봉을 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과매도권에서 올라오네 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작은 나쁘지 않아요. 하반기 때 미국과 같이 수급 모멘텀 보면서 가장 중요하게 챙겨보겠습니다. 일단 월 양봉 시작했고 금주는 좀 지켜봐야 돼요. 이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코스닥이 개인들이 많이 하시고 뭐 금투세다 뭐다 핑계는 많지만 개인들이, 개인 투자자 개미들이 상반기 때 순매수한 종목들이에요. 네이버가 1등이죠. 근데 보시면 모두 마이너스예요. 모두 마이너스. 저는 외국인 기준으로 뭐 달별로 이제 구역별로 수급을 챙겨 보지 않습니까? 그걸 받는 것들이 다 개인이 한다는 얘기예요. 다 손실이에요. 다 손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외국인을 보면서 제가 우리나라의 어떤 컨트롤한다, 뭐 오래된 big picture 되는 얘기 드리는 것처럼 시황과 추세 볼 때는 외국인 무조건 봐야 돼요. 예, 그 반대를 개인들이 물려서 이렇게 가고 있다 보시면 되고, 이렇게까지 계속 개인 사는 것들이 빠지는 이유가 뭐냐면 정말 투자 성과 처참하지 않습니까? 시장 무시해서 그래요. 제가 볼 때는 투자할 때 남들과 비교하지 말란 말씀 자주 드리는데 유일하게 비교할 거는 시장입니다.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시장이 올라올 때, 시장이 좋아지는 상승 사이클 때 내 종목 내 섹터가 시장보다 못하다, 그거는 아웃이에요. 약한 거예요. 제가 계속 집중하고 주도주 찾고 시장보다 좋게 수익을 내는 이유는 시장보다 아웃퍼폼하는 주도주, 빅수급주를 찾기 때문이에요. 시황을 꼭 보셔야 됩니다. 얼마나 시황이 중요한지 아시겠죠? 자, 빠지면 그럽니다. 개인들은. 야, 이거 장투하고 좋은 종목 대형주인데 그냥 확실해. 내가 알고 있으면 올라갈 거야. 개인적으로 믿고 맹신하세요. 손실 나잖아요. 그냥 워렌 버핏 돼서 그냥 오래 들고 하자. 그냥 장투하지 뭐. 단기나 단타로 들어왔다가 진짜 비자발적 장투를 하시는 겁니다. 이런 거 제가 몇 년 동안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개인들이 가장 잘못된 투자와 매매 형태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고 있지 않죠. 자, 그러다 보니까 개인들이 더 좋아하는 코스닥이 더 약세인 거고요. 제가 금투세 핑계도 대고 있지만 어쨌든 단타치는 기한에 계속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세였던 거고, 오늘은 바이오나 2차전지가 살짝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바닥에서 또 단기로 매수가 들어와서 그래요. 자, 거래대금도 최저고 투심도 악화된 상태에서 여기서 정말 살아남기 위해서는 계속 저는 빅수급주 선택 집중이 맞다 봅니다. 일단 이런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자, 우리 기준 또 적어드립니다. 수익 극대화에 위한 우리 원칙. 자, AI 반도체가 오늘 수출 지표 나왔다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계속 제가 정책별로 체크를 하고 있는데, 자, 보여드렸다시피 대만 MCP 월간 수출액, 요거는 사실은 우리나라가 대만에 수출하고 공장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HBM 관련해요. HBM TSMC 코어스에다가 하이닉스도 있지만 한미반도체 들어가고 하지 않습니까? 급속도로 늘죠. 작년 하반기부터 급속도로 늘어요. 자, SSD는 뭐냐면 Solid State Drive로 해서 여기에 들어간 낸드를 볼 수 있어요. 보통 레거시라 해서 D램이나 낸드를 보지 않습니까? 낸드가 뭐 휴대폰도 보고 그 SSD도 보는데, 자, 2020년, 21년에는 이래 좋았던 게 언택트 돼서 다 집에 계셨잖아요. 그럴 때 이제 IT 등 가전이나 휴대폰을 되게 많이 사서 실적이 많이 늘어났지만 실제로 수출 지표보다는 주가 미리 꺾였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사이클이 내년 하반기가 간다 해도 주식이라는 거는 미리 사고 미리 팔아야 돼요. 6개월 선반영, 1년 선반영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거 보더라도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거죠. 레거시는 반등을 주는 거고 성장 동력인 HBM은 더 날아가는 거예요. 내년까지 쇼티지니까. 그래서 이래저래 보더라도 한국 반도체는 올해까지는 계속 가져가시고 AI 버블 탑승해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수출 지표에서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어쨌든 6월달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빨리 발표합니다. 전 세계에서 다 보기 때문에. 자, 6월 수출이 상당히 좋게 나왔고요. 상반기 무역 수지가 6년 만에 최대로 나왔어요. 당연히 1등 공신은 AI 반도체입니다. 자, 숫자 한번 볼게요. 수출이 전체로 3,300억 달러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400조 정도 돼요. 400조 원. 무역 수지는 6년 만에 최대라는데 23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28조, 30조 정도 되죠. 근데 지금 수출되는 가격이 삼성 시총만큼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오랫동안 전체로 수출해서 번다고 상반기 자랑하는 숫자가 올해 1년간 하이닉스가 벌어들이는 제 예상하는 30조 미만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우리나라 경제에서 제가 구역별로 말씀을 드리지만 수출을 빼고 생각 못 하잖아요. 그 중에서 반도체, 특히 AI 반도체를 빼고 생각 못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선택 집중을 이런저런 방면으로 보시고 수출이 성장이 그나마 우리가 희망이기 때문에 여기서 투자를 꼭 잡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방금 그림 보여드렸다시피 성장 엔진 HBM이 상방이 되고 쇼티지, D램 레거시 회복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올해 제일 큰 먹거리는 당연한 거죠. 자, 간만에 외국인들 기관들이 기관에서 살짝 들어왔죠. 반등세가 좋았고, 자, 예전에 대형주 보면 셀트리온들, 삼성바이오 제가 지수 볼 때 봤던 종목들, 그 다음에 재료 있는 유한양행의 오스코텍 같은 게 반등을 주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바이오가 반등 주면서 코스닥을 이제 과매도권 살짝 올려놓는 흐름이고 그렇게 세진 않습니다. 아직 우리 갖고 있는 수급 대장주 바이오 1pick, 2등 3등주 추세 다 견조예요. 종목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시장을 이제 섹터별로 나눠드리면 보기 좀 쉬우실 텐데, 어쨌든 바이오 자동차, value up 자동차가 좋은데 현대차 가다 보면 신고가 조정이죠. 뭔가 신고가나 갈 것 같다가 또 느릿느릿해집니다. 항상 그래요. <laughs> 성격이 원래 그랬기 때문에 갖고 계신 분들 기아차도 마찬가지로 여유있게 중기주처럼 배당주 실적 기대하면서 환율 때문에 실적 기대할 수 있어요. 야, 전체 capa는 낮지만 코스닥의 주요한 섹터는 엔터, 바닥 밴드는 맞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뉴진스 얘기도 드렸는데 주가로서는 아직 약해요. 그냥 바닥 밴드만 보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간만에 2차전지가 개인들, 외국인들이 띄엄띄엄 매수가 들어온다 봤는데 오늘 좀 돌았어요. 기한도 살짝 들어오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거는 매매 대상은 아니지만 얘들이 좀 바닥 들어주면 아까 했던 바이오와 2차전지가 코스닥 반등에 좀 도움 주고 있다. 그 정도 보면 됩니다. 자, 테마는 다 봐드리죠. 어쨌든 트럼프 때문에 그린 산업은 풍력, 태양광, 전기차는 저는 계속 투자 안 할 예상이고요. 오늘 바이오나 비만 쪽 테마 올라섰고 식품주들이 추세 좀 떨어졌어요. AI 전력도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예탁금이 들어오면 좋은데 계속 가두립니다. 환율도 나쁘지 않네요. 자, 두 번째 종목 섹터는 멤버십 하신 분들 같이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